현재 편입 준비하는데 아직 본인이 가고 싶은 학과를 선택하지 못한 분들도 있을 거고, 본인이 해당 학과 3학년으로 입학해 공부를 잘 따라갈 수 있을지 걱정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영상이 있다면 너무 좋지 않을까 해서 학점위키가 만들었습니다. 학과별 특징, 경쟁률, 취업 기준으로 편준생이 선호하는 학과들과 학교별로 들어가기 쉬운 학과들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쁘신 분들은 타임라인을 통해 원하는 부분이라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컴퓨터과학과 컴퓨터공학을 배우는 학과이면서 이공계 편준생분들이 가장 희망하는 1순위 학과입니다. 개발자 수요가 높아지면서 컴퓨터공학과의 수요도 늘어났고 경쟁률도 만만치 않습니다. 경쟁률은 홍익대가 68.6대 1로 제일 높았고 명지대가 13.1대 1로 제일 낮았습니다. 학과 특징에 대해 살펴보자면 다들 코딩만 할 줄 알면 된다 생각하지만 절대 아닙니다. 상위권 학교로 갈수록 코딩을 거의 배우지 않습니다. 컴공 자체가 원래 해외 대학의 응용수학과에서 분리되어 나온 학문이라 학과 수업 때는 수학과 전산학을 깊이 있게 배우는 편입니다. 고등수학은 물론이고 대학에 와야 본격적으로 접할 수 있는 수학 분야들도 골고루 우려먹습니다. 수학의 본질이 논리적인 사고를 요구하는 만큼 수학을 공부하지 않으면 성적표에 F만 가득할 겁니다. 코딩의 경우에는 과제할 때만 쓰이기 때문에 코딩은 컴공이 아니라는 점 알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취업은 대부분 IT 개발자로 시작하는 편입니다. 기업의 재무와 회계를 배우는 학과이자 인문계 편준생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학과입니다. 또한 모집 인원이 정말 안 나오는 인문계 편입학과 중에서는 모집 인원이 많아 빗줄기 같은 존재입니다. 사진처럼 중앙대에서 70명이라는 말도 안 되는 TO를 보였죠. 이렇게 많은 인원을 뽑다 보니 오히려 모집 인원이 적은 학과보다 경쟁률은 낮은 편입니다. 경희대가 52.5대 1로 제일 높았고 성균관대가 30.3대 1로 제일 낮았습니다. 학과 특징에 대해 살펴보자면 일명 찍먹학과에 가깝습니다. 전문성이 없고요. CPA 정도를 제외하면 경영대에서 배우는 것들 중 실무에 사용되는 것은 누구나 조금만 공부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공대생들도 복수 전공을 많이 하는 학과입니다. 그렇다 보니 수강 신청 난이도가 2차 세계대전급이니까 공대생에게 수강 신청 밀리고 싶지 않으면 PC방은 좋은 데로 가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울한 문과 중에서 취직이 잘 되는 4대 학과 중 하나입니다. 취업의 경우 찍먹학과이다 보니 방향성만큼은 다양합니다. 보통 대기업, 언론기관, CPA 등으로 많이 준비하며 길이 안 보이는 경우에는 MBA까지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실제 필요한 간호 지식을 가르쳐 환자를 돌볼 수 있는 간호사를 키우는 학과입니다. 보통 여학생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학과였지만 졸업 후 취업이 99% 보장되다 보니 남학생들도 간호학과 진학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인서울 인문계열에서 취업률은 항상 1등을 차지합니다. 간호학과의 경우 인서울 대학이면 경쟁률은 30대 1을 기본으로 넘어가고 가장 적은 학교라 해봤자 25대 1입니다. 자대병원이 있는 간호학과일수록 편입 난이도는 어려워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문과, 이과 나눠서 선발하는데 사실상 완전 동일한 커리큘럼으로 운영됩니다. 과거엔 3년제 간호학과도 있었지만 2022년 기준 전국에 있는 간호대가 4년제로 전환되었습니다. 간호학과의 경우 실습을 해야 졸업이 가능한데요.
이 실습 과정에서 자대무 간호학과 학생들이 현타를 느껴 자퇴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등록금에 실습비가 포함되어 있는데 실습 중 밥도 돈 내고 먹어야 되고 자대병원이 없는 경우 병원이 슈퍼갑입니다. 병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려먹기 좋은 인력이라 부려먹을 수 있을 만큼 부려먹는다고 합니다. 취업의 경우 모든 학생들이 대학병원을 희망하고 그중 빅5 병원으로 들어가길 원합니다. 다만 이 병원들을 가려면 전문대 간호학과가 아닌 4년제 간호학과로 가시는 게 유리합니다. 본인이 아무 병원이든 상관없다 한다면 간호 인력이 부족한 병원들은 두 팔 벌리고 환영해 줄 겁니다. 취업은 타 학과와 비교도 안되게 보장된 학과입니다. 원래는 전기공학과, 전자공학과, 전파공학과로 나뉘어 있었으나 90년대 후반부터 인서울 대학들을 시작으로 통합되어 현재는 전전학과가 만들어졌고 전기, 전자, 전파 세 분야 모두 배우게 됩니다. 취업 깡패 전화기 중 가장 취업이 잘 됩니다. 과거에는 전화기 모두 취업이 잘 되었지만 현재는 컴공에 밀리고 여러 산업의 변화로 전기전자공학과 외에는 감소한 편이라 전화기의 희망입니다. 취업 깡패인 만큼 경쟁률이 치열합니다. 홍익대가 60.8대 1로 제일 높았고 성균관대가 10.9대 1로 제일 낮았습니다. 학과 특징에 대해 살펴보자면 개인주의 심한 공과대학의 교과서적인 학과입니다. 단합조차 안되기 때문에 똥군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화기를 가진 별명에서 컴공과 함께 전컴이라 불리며 전자산업의 꾸준한 성장과 발전으로 인해 일자리 창출 및 성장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어 취업률이 여전히 높은 편입니다. 그 중에서도 연봉 1억 이상 찍고 싶다면 학점 3.5 이상, 토익 800점 이상, 전기기사 자격증 취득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신소재 재료공학과 두 개 학과는 이름은 다르지만 같은 내용을 배웁니다. 과거에는 학과명이 무기재료공학과여서 검이나 도끼, 탱크 같은 무기를 만드는 학과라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사실 무기는 무기질과 미네랄을 의미하는 단어이고 화학에서 유기화학과 무기화학을 다루는 학과라서 편입 후 실망하는 학생들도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컴 다음으로 취업 깡패라 인기가 많고 경쟁률이 높습니다. 가장 높은 경쟁률이었던 학과는 홍익대로 65.5대 1이었고 경쟁률이 낮았던 학과는 한양대로 10대 1이었습니다. 학과 특징에 대해 살펴보자면 재료공학과에서는 크게 금속, 세라믹, 고분자 세 가지를 다룹니다. 여기서 각 학교에 따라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는 재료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학교에 가기보단 배우고 싶은 재료를 선정해서 편입에 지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해를 돕자면 홍익대는 금속, 연세대는 세라믹, 인하대는 고분자 공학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원하는 분야가 있다면 무조건 좋은 학교 신소재공학과로 가는 것보단 커리큘럼을 알아보는 게 우선입니다. 학과에서 기본적으로 배우는 과목은 화학, 유기화학, 물리인데 변리사 1차 시험이랑 과목이 겹쳐서 졸업하고 변리사 시험 준비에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학생들 중 변리사 준비반과 병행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취업은 반도체, 태양전지, 자동차, 철강 등등 다양한 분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한 우물만 파는 기계공학과와 가장 대비되는 학과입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으로 포스코 같은 철강회사 취직을 원하는 학생들은 철강에 특화된 대학교로 편입 지원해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기계 시스템을 해석하고 설계하는 능력을 키우는 걸 목적으로 고전 역학적인 지식을 배우게 됩니다. 전화기는 이제 옛말입니다. 전기차 시장, 신소재 반도체로 인해 시장의 크기가 많이 줄어들어 취업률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다만 편입시장에서는 여전히 공대 상위권이기 때문에 경쟁률 자체는 높습니다. 숭실대가 50대 1로 제일 높았고 중앙대가 9.6대 1로 제일 낮았습니다. 학과 특징에 대해 살펴보자면 전형적인 남초 현상을 보이고 공대 중에서도 여학생을 정말 보기 힘든 학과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은 아니겠지만 공대 내에서 자퇴율이 가장 높은 학과입니다. 전자, 컴공에 비해 취업 다양성이 적어서 기계 관련 쪽으로 취업하면 다른 분야로 넘어가기 어렵습니다. 다만 전문성을 살려 한 분야에서 꾸준히 일하고 싶은 분들에겐 추천하는 학과입니다. 기본적으로 통계학을 배우는 학과이면서 인문계로도 뽑고 자연계로도 뽑습니다. 그래서 반절은 문과, 반절은 이과적인 학과입니다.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만 봐도 서울대는 통계학과를 이과로 모집하지만 고려대와 연세대는 문과 계열인 상경 계열로 모집합니다. 그렇다 보니 경쟁률에 있어서도 인문 계열이냐 이공 계열이냐에 따라 차이를 보입니다. 인문계에 있는 건국대가 50.4대 1로 가장 높았고 이공 계열에 있는 세종대가 12.5대 1로 제일 낮았습니다. 학과 특징을 살펴보면 모집 자체는 학교마다 문이과로 나눠서 하지만 사진처럼 실제로는 동일한 커리큘럼으로 배우게 됩니다. 이과로 가든 문과로 가든 기본적으로 수학적인 지식이 깔려 있어야 학과 수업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적분, 선형대 수학, 해석학 세 과목을 1, 2학년 때 단단하게 다져놓지 않은 학생 중에는 3, 4학년이 되어서도 개념이 잡히지 않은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인서울 명문대 통계학과 학생들은 졸업하면 은행이나 증권회사 같은 금융업계에서 커리어를 쌓을 거라 생각하지만 현실과는 많이 다릅니다. 통계 자체가 많은 인원을 필요로 하는 업무는 아니라서 대부분은 영업직으로 뽑히는 편이기 때문에 대기업을 가려면 극소수의 엘리트가 되거나 석박사까지는 마쳐야 합니다. 경제학을 다루기 때문에 문과 내에서 수학을 가장 많이 활용하는 학과입니다. 경영학과에 가고 싶지만 커트라인 때문에 망설이는 학생들이 주로 빠지는 학과라 그런지 모집 인원이 없는 학교의 경제학과는 경쟁률이 높은 편입니다. 경쟁률이 가장 치열했던 학교는 홍익대로 106.6대 1이었고 경쟁률이 가장 낮았던 학교는 중앙대로 17.6대 1이었습니다. 학과 특징을 살펴보자면 경제학과 수업을 처음 듣게 되면 대부분 수업이 수학적인 증명이나 통계를 다룹니다. 수학을 이해하기 위한 기초 지식은 고등학교 미적분 수준이지만 인서울 인문계 편입은 편입 영어만 준비하면 되기 때문에 미적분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따라서 100% 인문계 학과라 생각하고 도전하기보다는 수학적인 검증을 견딜 수 있는지 고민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취업은 재무직무나 금융권으로 할 수 있고 대기업 경제직이나 금융감독원 경제직처럼 쟁쟁한 일자리를 찾으려면 학점 평균 3.0 이상, 토익은 스피킹으로 레벨 6 이상 받아줘야 전공 지식을 살려 일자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행정, 정책, 경제, 정치, 교육 등등 다양한 분야를 배우기 때문에 성격 자체가 종합학문인 학과입니다. 모집 인원 자체가 많지 않은데 대부분은 다 떨어지면 가는 보험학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경쟁률이 천차만별입니다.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학교는 한양대로 124대 1이었고 가장 낮았던 학교는 시립대로 24.3대 1이었습니다. 학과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행정학과 특성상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학점이 높은 학생들은 로스쿨로 빠지거나 5급 행정고시를 응시하고, 학점이 낮은 학생들은 경영학과와 같이 영업직으로 빠지거나 9급 공무원 시험에 응시하는 편입니다. 행정학과가 있는 학교 중 일부 학교는 교직 이수도 가능한데 해당 학교에서 교직 이수를 받으면 일반 사회를 가르치는 교육공무원으로 취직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취업의 경우 일반적으로 흔히 할 수 있는 직군으로 빠지기 때문에 행정학을 배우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라면 취직 걱정은 1학년 때부터 하는 걸 추천합니다. 미디어에 특화된 커뮤니케이션학을 공부하는 학과로 과거에는 신문방송 또는 언론정보학과라고 불렸습니다. 드라마 중엔 오징어게임, 영화 중에는 기생충이나 미나리처럼 K미디어가 최근 떡상하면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의 경쟁률도 높아진 상황입니다. 경쟁률이 가장 높은 한양대는 146대 1이었고 가장 낮은 단국대는 26.8대 1이었습니다. 학과 특징을 살펴보자면 보건이나 간호 쪽을 제외하고 여자 성비가 가장 높은 학과입니다. 과거에는 5대5의 성비였지만 현재는 여초학과에 속할 정도로 여학생들한테 인기가 많습니다. 그럴만한 게 펜트하우스, 기생충, 더글로리, 도깨비, 킹덤, 별그대 등등 한국을 대표하는 드라마나 영화 작가는 전부 여성입니다. 이런 분위기 때문에 여성 지원자들이 많아졌고 여초학과로 변한 것이죠. 졸업 후 진로 분야는 언론사, 방송국, 출판사, 광고회사 등등 미디어와 관련된 곳에 취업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다만 1년에 생겨나는 미디어 컨텐츠가 한정적이라서 많은 인력을 필요로 하진 않기 때문에 모두가 원하는 작가나 감독 쪽으로 가려면 인서울 최상위권 학교를 나오는 건 필수입니다. 여기까지 선호하는 학과를 알아봤다면 상대적으로 들어가기 쉬운 학과도 궁금해하실 겁니다. 만약 취업 상관없이 학교 네임밸류만 높으면 된다라고 하시면 이공계 분들은 물리, 화학 계열로 준비하세요. 실제로 이공계는 메이저, 비메이저 학과 커트라인 차이가 10점 가까이 나거든요. 그리고 인문계는 어문 계열을 추천드립니다. 가뜩이나 취업 안 되는 인문계에서 어문 계열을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많이 없기 때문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으로 본인이 가고 싶어하는 학과, 관심 있던 학과에 대한 정보들 충분히 많이 얻어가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외에 편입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상담 링크 통해서 상담 요청 남겨주세요.